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네, 오늘은 광복절을 이제 이틀 앞둔 날입니다. 이번 올해 광복절은 특별히 80주년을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나라를 되찾고서 80년이 지난 이제 세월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는 참 감사한 일이고 또 주님 앞에서는 참 영광스러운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서 있는 곳, 또 우리가 있는 이 삶의 환경들을 보면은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유가 참 많이 주어졌고 또 풍요로움 가운데 우리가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억압보다는 누릴 수 있는 것이 참 많은 시대 속에 우리가 살게 되었습니다. 이 풍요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도 우리가 견고하게 세워져 가고 있는가, 오늘 우리가 이것을 좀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이 스바냐서 하나님께서 회복을 약속하셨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고 또 우리의 위치를 점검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스바냐서 우리가 잘 읽지, 또 이렇게 그 본문 말씀으로 잘 읽지는 않는 말씀이기도 한데, 이 스바냐, 먼저 이제 사람의 이름입니다. 선지자 이름인데 이 뜻을 보면 여호와께서 감추신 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인물을 감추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무엇으로부터 감추었나, 그 역사적인 그 환경을 보니까요, 당시 이제 남유다라는 나라였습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중에 남유다의 선지자였는데 그 나라의 통치자가 므낫세라는 왕이었습니다. 아주 악한 왕이었고 악질이었습니다. 그 신앙만 삐뚤어져 있을 뿐만이 아니라 그 나라를 폭정으로 폭군처럼 다스리는 아주 악한 왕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 스바냐 인물을 통해서 그 나라를 다시 되살리고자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큰 뜻이 있으셨기 때문에 그 남유다의 므낫세라는 왕의 그 악함으로부터 이 스바냐를 감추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스바냐의 이름을 일찌감치 여호와께서 감추신 자라고 이름하게 하셨습니다.
실제로 이 스바냐 선지자는 그 므낫세 아주 악한 왕, 그 다음 왕은 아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선한 왕이었습니다. 요시야라는 왕이 있었는데 종교개혁을 이끌었던 왕입니다. 그 왕이, 요시야 왕이 종교개혁을 이끌 수 있도록 앞에서 그 물꼬를 튼 인물로서 이 스바냐가 그 역할을 잘 감당했습니다. 이 스바냐 선지자가 오늘 읽으신 이 3장의 말씀까지 총 3장의 이 말씀을 하나님의 예언을 선포하면서 요시야 왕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라를 다시 세우고 또 신앙들을 각성시키게 되고 또 다시 모두가 주님께로 돌아오게 할 수 있도록 그 종교개혁의 문을 열어준 것이 바로 오늘 이 3장의 말씀입니다. 이 스바냐서는 총 3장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처음 1장과 2장에는 하나님의 그 징계에 대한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백성들의 불순종한 모습들, 또 하나님에게로부터 떠나 있었던 그 결과, 그것이 무엇인가, 반드시 심판받게 될 것이다, 반드시 죽음에 이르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신 그 예언들은 항상 그냥 진노의 심판으로만 끝나는 일은 잘 없습니다. 그 징계가 모두 다 지나고 나면 믿음을 끝까지 지킨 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고 구원이 반드시 임하게 될 것이다 라는 그 희망의 말씀이 반드시 뒤따르게 됩니다. 특히 오늘 함께 읽으신 이 3장의 말씀, 이 말씀은 이 땅에서 끝까지 믿음을 지킨 자들에게 부르게 하시는 기쁨의 노래입니다. 이 노래는 아무나 부를 수 있는 노래가 아닙니다. 혈통이 좋다고 해서 유대인이라고 해서 부를 수 있는 노래도 아니었고, 어떤 종교적인 또 사회적인 지위가 있다고 해서 한 자리를 차지하고서 부를 수 있는 노래도 아니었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 인정받은 믿음의 사람들만이 하나님께로부터 영광의 빛을 얻은 상태에서 부를 수 있는 노래가 바로 오늘 이 말씀이었습니다. 먼저 첫 구절에 보시면은 하나님의 구원을 기뻐하라라는 내용이 반복해서 나옵니다. 그 대상들을 보니까 시온의 딸들을 부르고 있고 또 이스라엘 그리고 예루살렘의 딸로 지칭이 되어 있습니다. 이 시온, 이스라엘, 예루살렘이라고 하면 당시 이제 실제 지명이기도 했죠. 그 지역의 지명이기도 했는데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 속에서는 이 구원받은 자녀들을 통틀어서 지칭하는 명칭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들, 믿음의 사람들아 라는 이제 그 명칭이죠. 그리고 시온과 예루살렘의 자녀들에게 보니까 오늘 14절 말씀에 보니까 특별히 딸이라고 이제 지칭하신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왜 이 사람들을 딸이라고 지칭했을까 생각해 보면 여기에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 스바냐서를 보면은 이 딸들과 대조시켜서 다른 이제 남성들의 무리들을 또 이렇게 일컫는 그 말씀이 등장하는데요. 예를 들면은 1장 8절에 보시면은 방백들, 또 왕자, 이러한 이제 남성들을 지칭하는 이제 명칭이 나옵니다. 그리고 3장에 보시면은 재판장, 제사장, 이러한 그 명칭들처럼 그 사회에서 힘 있는 남성들, 그리고 지위가 있는 남성들을 이제 부르는 그런 명칭들이 나오는데요.
근데 이 남성들은 이 스바냐서 말씀 안에서는 책망의 대상으로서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일에 앞장선 자들이었고 또 나라를 이끌어가야 하는 사람들인데 이 사회를 신앙으로 잘 이끌어가야 하는 이 하나님의 나라의 사람들이었는데 오히려 이 유대민족을 하나님에게로부터 떠나게 하는데 앞장선 사람들이 바로 이 남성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말씀에서 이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을 경험할 자들, 이 사람들을 지칭하실 때에 이들과 비교하시면서 딸들이라고 특별히 지칭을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억압받고 있는 자녀들에게 먼저 자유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당시 이 백성들이 그 므낫세라는 악한 왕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의 그 폭정과 억압에 참 괴로워하고 있었고 또 영적으로도 우상숭배가 참 만연한 그런 흐름 속에서 어느 곳에서도 이 백성들이 안전하고 평안할 수가 없었습니다. 또 회복될 수 있는 여지도 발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킨 자들, 그리고 그 와중에도 믿음을 끝까지 지키고 있었던 자들에게 그 믿음으로부터의 자유를 그들에게 허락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그 본문 말씀 보시면은 이렇게 표현됩니다. 죄의 형벌을 제거해 주셨다라고 표현되고요. 또 원수들이 쫓겨난다. 그리고 다시는 화를 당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죄의 형벌도 제거되고 원수들이 전부 다 우리에게서 물러나고 다시는 화를 당하지 않는 그 안전한 상태가 될 테니 두려워하지도 말고 너의 손을 힘없이 늘어뜨리고 있지 말아라. 힘을 가지고서 힘을 딱 주고서 정신 딱 차리고서 믿음을 잘 지켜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의 상황이 되기까지 어쩌다가 이 백성들의 상태가 되었을까를 생각해 보면 참 안타깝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 백성들의 조건으로만 좀 본다면요. 가장 이 유대인의 긴 역사 속에서 가장 자유로웠던 시간이었고 또 가장 큰 은혜로서 번영을 누릴 수 있는 시기였습니다. 애굽의 포로 생활을 모두 다 기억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포로 생활을 끝내고 나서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던 40년의 시간들도 있었습니다. 그때도 자유로웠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시간이었고 이제 비로소 40년이 지나고 나서 가나안 땅을 점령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그 땅을 서로 지파별로 나누어 갖게 되고 하나님의 풍요와 자유를 누리던 그 시간, 바로 이 가장 잘 나아갈 수 있었던, 가장 번영을 누릴 수 있었던 이 시절에 그 자유 속에서 이들은 믿음을 지키지 못하고 무언가로부터 계속 헤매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조금 앞으로 가셔서 1장 8절과 9절에 그들의 상태가 그 당시 현재의 모습이 나와 있는데요. 화면에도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희생의 날에 내가 방백들과 왕자들과 포악과 거짓을 자기 주인의 집에 채운 자들을 내가 벌하리라. 아멘. 네, 하나님께서 그 아까 남성들로 표현되는 그 잘못된 믿음을 가진 지도자들이 있었죠. 그 지도자들을 벌하실 것인데 8절에 먼저 보니까 이방인의 옷을 입은 자들이라고 특별히 또 이렇게 표현을 하셨습니다. 이 이방인의 옷을 입었다 하면 그냥 이방인들의 풍습을 따랐다, 그냥 패션 스타일을 따랐다 정도가 아니라 그들의 우상숭배의 옷을 입고 살았다 하는 것을 이렇게 표현을 하신 것입니다. 이 당시 왕궁에서는 실제로 그 앗수르라는 나라의 그 복장이 유행했다라는 기록들이 있는데요. 이것은 그 왕궁에까지 그 앗수르의 그 이방신을 섬기는 그러한 문화가 깊이 침투해 있었다는 것을 역사적으로도 확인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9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문턱을 뛰어넘는 자들도 반드시 벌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것도 당시 이방 종교 의식 중에 하나였다고 합니다. 문턱을 뛰어넘으면서 어떠한 의식을 행했었는데 그들을 먼저 하나님께서 지목하신 것입니다. 또 그 다음에 어떠한 사람들이 나옵니까? 포악과 거짓으로 주인의 집을 채우는 사람들, 바로 그 불의의 재물을 모으는 사람들입니다. 불의한 방법으로 곳간을 채우고 부자가 되려는 사람들, 자기의 욕심을 채우려는 사람들, 이 그 소수의 아들들이 이 다수의 딸들을 휘두르고 있다고 표현할 수 있을 만한 그 불의한 나라의 모습들, 지도자들의 모습들을 이렇게 지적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은 가나안 정착 이후로 이렇게 자유가 주어지니까 이 지도자들로부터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을 더 잘 따르고 하나님께 더욱더 영광 돌리는 삶 대신에 하나님을 그냥 자신들의 욕망을 채워주시는 분 정도로만 여겼던 것입니다. 종종 이 이스라엘하고 우리나라의 역사를 좀 이렇게 비슷하다라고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특히 우리 대한민국의 이 근현대사를 볼 때에 이 구약시대의 유대민족과 참 닮은 부분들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오늘 이 특별히 이 광복 80주년을 기념일을 앞두고서 이 역사 속에 세워진 우리 믿음의 모습을 이 말씀으로서 우리가 좀 점검하고 우리의 믿음을 다시 세워나가고자 합니다. 광복이 찾아오기까지 1945년이 되기까지 그 일제강점기를 겪었던 우리 많은 선조들은 오랜 시간 동안 자유라는 것을 갈망했습니다. 나라를 다시 되찾고 우리나라의 이름으로 우리나라의 이름을 가지고서 살고 싶었습니다. 근데 그게 하루아침에 일어난 것도 아니고 또 우리의 힘으로 일어난 것도 아니었습니다. 35년의 그 긴 침묵의 시간을 견뎠을 때에 이 스바냐서의 말씀을 허락해 주신 것처럼 우리 믿음의 선조들을 통해서 믿음의 대가 계속 이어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2차 세계대전이라는 큰 전쟁이 마무리되고 우리에게 그토록 갈망했던 해방과 자유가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 45년 이후로 머지않아서 이제 지금도 겪고 있는 이 분단의 아픔을 겪게 되긴 했지만 그 아픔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 이 대한민국을 지키시고 또 돌보셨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많은 풍요와 자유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마음껏 부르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날마다 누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광복 이후에 이 주님께서 주신 이 귀한 자유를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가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하겠습니다. 80년 전에 그렇게 광복이 찾아온 이후로 나라의 지도자들이 가장 먼저 해야 됐던 것 중에 하나는 이 나라의 이념을 하나로 정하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갑자기 자유가 찾아왔는데 자유가 찾아오기 전까지는 나라의 여러 가지 이데올로기들이 서로 이제 우후죽순처럼 이렇게 세워지고 있으면서 그 여러 이념들이 계속 혼재해 있었기 때문에 이 대한민국은 어떤 나라인가, 한국은 어떤 나라인가라는 그 정체성을 선택하는 순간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각자 이념에 따라 그 결과로 이제 남과 북이 이렇게 지금처럼 갈라지게 되었습니다. 북한의 통치 세력은 지금도 그냥 누구나 마땅히 누려야 할 이 자유를 가지고 통제와 억압의 도구로 삼고 이 백성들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자유로운 이 대한민국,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은 어떻습니까? 이 자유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모두 인정할 기회가 충분히 있고 지금도 계속 주어지고 있습니다. 교회가 폭발적으로 부흥하고 있는 시기도 우리는 경험했고 또 사회 성장도 주도해가는 그런 교회의 역할도 우리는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그 자유와 풍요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 작은 남한 땅 안에서도 이 지도자들이 서로 더 높아지고 더 큰 것을 얻기 위해서 더 높은 자리를 쟁취하기 위해서 좌우로 다시 선을 긋고 서로 싸우고 있습니다. 참 누군가에게는 다 한 번도 그 경험해 보지 못한 너무나도 귀한 자유가 주어졌는데 그 자유를 가지고서 이 스바냐서의 아들들, 남성들로 칭해지는 이 아들들처럼 하나님을 그냥 자신의 야망을 이루어 주시는 분 정도로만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 밖에서는 당연히 그렇고 교회 안에서도 그러한 다른 믿음들, 또 헛된 믿음들이 생겨날 때가 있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 결과는 현재 우리가 오롯이 그 결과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영적인 권위도 잃어가고 있고 사회적인 권위마저도 지켜내기 힘든 상황이 되었습니다. 만약에 교회가 어떤 사람이 세운 기업이다, 어떤 회장이 있고 그 회장이 세운 어떤 기업이다 하면 이러다가 이제는 세상에서 없어질 기업이 되겠다 싶을 정도로 교회의 위기, 큰 위기를 우리는 함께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이 스바냐서, 이 약속의 말씀, 또 회복의 말씀을 볼 때에 여기에 우리가 소망을 두고서 우리가 믿음으로써 우리가 이 회복의 날을 바라본다면 하나님의 회복을 우리로부터 이루게 되고 하나님의 회복이 우리로부터 시작이 되고 또 하나님의 회복이 우리로부터 세상에 퍼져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3장 12절과 13절 말씀 함께 보실 텐데요. 화면에 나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내 가운데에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아멘. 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이 자녀들, 우리들이 결코 멸망으로 끝나기를 원치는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이 땅에서 사라지는 일은 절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못한 자들은 스바냐서 1장과 2절에 나와 있는 그 징계와 징벌 자체를 피할 수는 없겠지만 반드시 우리 이 믿음의 사람들, 이 의로운 자들을 통해서 회복시키시는 이 3장의 은혜와 회복이 우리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미국의 정신분석학 박사님 중에 칼 매닝거라는 분이 계셨는데요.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자유에 대한 것인데요. 우리 사회가, 이 자유로운 사회가 잃어버리고 있는 많은 것들 중에 가장 큰 상실은 책임감의 상실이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자유로워진다면, 사람이 자유 속에 놓여지게 된다면 책임감에 가장 먼저 무뎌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사람이 자유를 한번 누리게 되면, 맛보게 되면 더 큰 자유, 또 지속적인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책임감을 가장 먼저 포기하게 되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박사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진짜 자유를 누리는 것은 자신의 책임을 먼저 다하면서 자기의 욕망을 절제할 수 있을 때에 진짜 사람이 자유를 누릴 준비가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자유에는 반드시 책임이라는 것이 망각되면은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우리 신앙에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자유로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 살아가면서 분명히 우리는 이렇게 좋은 환경을 주신 것에 늘 주님께 감사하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면에는 이 자유 속에서 우리가 책임감을 조금씩 상실해가고 있지 않나? 책임감에 대한 중요성을 우리가 좀 무뎌지게 그 생각이 좀 무뎌지고 있지는 않나? 이것을 우리가 좀 점검해 봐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책임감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할 텐데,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좀 기억해야 할 두 가지, 또 우리 안에 적용이 되어야 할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을 나누고 오늘 말씀을 좀 마치겠습니다. 먼저는 자신에 대한 책임입니다. 우리 자신에 대해서 우리는 책임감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이 주님께로 날마다 돌이킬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매일의 싸움입니다. 어제의 영광, 그리고 어제 돌이켰다고 해서 오늘 그것이 만족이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오늘 새롭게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또 다시 주님께로 나아가는 그 믿음의 도전이 날마다 필요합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로 그렇게 속히 돌이켜야 한다고 강권했습니다. 호세아서 6장 1절 말씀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돌아와서 자녀들의 자리를 늘 지키고 있는 자들, 그 책임을 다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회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징계가 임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자녀들은 특별히 보호를 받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 선택할 자유가 참 많은 이 시대, 이 자유로운 대한민국 속에서 우리는 이 예배의 자리로 오늘도 나왔습니다. 퇴근하시고 나서 쉬실 수도 있고 또 오늘 저녁에 어떠한 약속을 잡으실 수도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서 이 자리에 다시 나왔습니다. 이곳에서 우리가 그러면 주님께 우리가 기대해야 하는 모습, 또 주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모습, 그 서로에게 기대하는 모습이 어떠한 모습이겠습니까? 다윗의 말씀을 함께 보면 다윗은 시편 51편 17절에 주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이 기대하시는 것, 우리의 상한 심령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상하고 부서진 마음들, 또 조금은 좀 망가진 그러한 믿음들, 그러한 것들이라도 지금 당장 들고 주님 앞으로 나와서 주님께 은혜를 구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우리의 마음을 진실하게 쏟는 예배, 그 예배가 하나님께서 기대하시고 기다리고 계시는 그 참된 예배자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예수로교회가 하나님께 이 예배에 대한 책임감, 또 우리 자신의 믿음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서 우리 개인의 예배뿐만 아니라 우리 목장의 예배, 또 우리가 참여하는 이 공예배를 참여할 때에 우리 자신이 항상 이 상한 심령으로서 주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께 진실한 예배를 드리게 되는 참된 예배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감당해야 될 것, 우리의 책임을 감당해야 될 것은 우리 공동체에 대한 책임입니다. 우리 예수로 교회가 사람을 세우는 교회, 또 교회를 세우는 사람이라는 그 영원표어로 함께 늘 나아가는데요. 이 건강한 믿음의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의 주인의식을 잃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주인의식이 항상 살아있어야 합니다. 이 예수로 교회는 예수님께서 머리가 되시고 우리를 지체로서 부르신 곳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교회를 하나님의 집이라고도 표현합니다. 집에 드나드는 사람, 그 사람들을 좀 두 부류로 나눠보자면 먼저는 손님, 그리고 두 번째로는 주인이 있겠습니다. 먼저 손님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자면 손님이 집에 초대되면 어떻습니까? 그 손님은 귀한 대접을 받습니다. 편하게 머무를 수 있는 자리도 제공받게 되고 또 맛있는 음식도 대접받습니다.
만약에 손님을 초대해놓고 아무런 대접도 하지 않는다, 그냥 손님을 방치해놓고 있는다 하면 그 손님이 아주 기분이 나쁘겠죠. 그렇다고 손님이 이제 불만족스럽다고 해가지고 안방에 알아서 찾아서 들어가서 낮잠을 잔다거나 냉장고를 맘대로 열어가지고 뭘 해먹는다거나 그럴 수는 없습니다. 손님은 손님일 뿐입니다. 그냥 그 주인이 차려주는 만큼만 어떠한 것을 누리고 다시 자기의 거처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집에서 주인처럼 손님은 자유로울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집주인은 다르죠. 집 안에서 모든 자유를 누립니다. 특히 그 주인의 자녀들, 그 자녀들을 좀 생각해 보세요. 자녀들은 집에 왔을 때에 정말 무방비 상태로 가장 편한 모습으로 집의 모든 것들을 누립니다. 냉장고도 마음대로 열어보게 되고 TV도 보고 싶을 때 봤다가 또 끄지도 않고 돌아가고 또 자기 방을 난장판으로 만들어 놓기도 합니다. 실제로 저도 그랬습니다. 제가 어릴 때도 할머니께 이제 제일 자주 혼났던 것 중에 하나가 신발 좀 제대로 벗어나라라는 것이었습니다. 어디 외출하고 오면은 집에만 오면은 꼭 제가 신발을 항상 한쪽 신발은 잘 벗어놓는데 다른 쪽 신발은 어디 다른 데다가 이렇게 던져놓는 그런 이제 아주 못된 습관이 있었습니다. 근데 또 이상하게 남의 집에 가면 그렇지 않습니다. 남의 집에 가면은 신발 가지런히 딱 있는 거 보고 들어가게 되는데 집에만 오면 참 무방비 상태가 그렇게 되었습니다. 참 마음이 편하니까 아무래도 그랬겠죠. 그러면서 자녀들이 이제 그 집 안에서 이제 항상 이제 부모님께 듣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청소해라, 정리해라, 제자리에다가 뭐 갖다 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그 집에 대한 책임을 동시에 배우는 겁니다. 자유가 주어지는 동시에 집에 대한 책임도 같이 감당해야 된다는 것을 집 안에서부터 그렇게 배웁니다. 부모님이 그렇습니다. 집안 청소를 할 때에 자녀들한테는 그렇게 청소를 하라고 해도 손님을 불러다 놓고 집에 청소를 시키는 일은 없지 않습니까? 집 안에서 그렇게 자유가 주어지지만 책임도 그만큼 뒤따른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부분이 오늘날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에 이 아버지의 집에 늘 모여서 우리가 신앙을 지키는 믿음의 사람들로서 하나님의 집, 또 이 교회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가, 이 주인 의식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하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이 공동체를 생각했을 때 함께 기억해야 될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함께 모이는 이 교회는 교회를 서로 주인의식을 가지고서 함께 잘 세워나가기를 좀 소망합니다. 우리 공동체, 그 목장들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속한 목장, 그 소그룹들이 있습니다. 그 목원들, 그리고 또 우리 각 여러 기관들도 있습니다. 또 우리 다음 세대 그 세대별 모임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그 모임에 속해져서 그 모임을 섬길 때에 우리가 그냥 손님처럼 멀찍이 떨어져서 대접만 받고 그냥 돌아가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인의식을 가지고서 서로 섬기고 사랑하기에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에 우리의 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이 이 땅에 내려올 수가 있고 또 우리도 그 사랑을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3장 13절 말씀 우리 좀 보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히브리서 3장 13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아멘. 네, 우리가 이렇게 서로 믿음까지도 붙들어주는 견고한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려면 나 자신이 먼저 건강해야 하고 또 우리 교회 공동체가 건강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아까 방금 전에 이 히브리서 말씀처럼 우리가 피차 믿음을 권면할 수 있는 우리 서로의 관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먼저 나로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먼저 누군가에게 말씀이 들려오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나로부터 시작하면 그 말씀의 그 연결고리가 릴레이가 되어서 계속 우리 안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광복 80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만큼의 해방의 기쁨이 오늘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저는 겪어보지도 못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서 있는 곳을 보니까 자유와 풍요로움 가운데 우리는 지금 서 있고 억압보다는 누릴 수 있는 것이 더욱더 많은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 풍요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까지도 그렇게 자유롭게 누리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있는가? 우리가 이것에 대해서 생각해 볼 때에 우리가 자유를 얻는 대신에 책임에 소홀해져 있었다면 우리가 그 책임을 이 말씀 속에서 다시 한번 우리 마음속에 새기고 우리가 그 책임을 다하는 주인의식을 가지고서 신앙생활할 수 있는 우리 교회 공동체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이 땅에 그 남겨진 자들로서 우리가 피차 서로 이 믿음에 돕는 자, 그리고 또 우리 믿음의 동역자가 되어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회복을 시작할 수 있고 또 다시 견고한 믿음의 나라를 세워갈 수 있는 그 물꼬를 트는 아름다운 우리 예수로교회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